148번 문제. 卒業生の健康と幸せを願って 졸업생의 건강과 행복을 てやまない. 이건 뭐 간단합니다. 이러한 문장이 나오면 기원에 바람하지 않는다. 기원에 바람하지 않는다. 그래서 てやまない는 뭐뭐해 바람하지 않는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계속해서 뭐뭐하다, 기원하다 라는 뜻이에요. 계속해서 기원하다. てやまない. 일본어 표현 문형 202번 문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て名前는 말하는 사람의 한결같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표현할 때, 말하는 사람의 한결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한결같이 기원하겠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卒業生の, 그래서 격식 차림 표현이 되겠죠? 卒業生の健康と幸せを願ってやまない. 격식 차림, 어떠한 공식적인 자리나 이런 데에서 표현하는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